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오늘 읽은 다니엘서는 먼저 배경을 소개하며 시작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라고 시작합니다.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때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정복당하기 시작하며 망해가던 시기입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유다에 있는 괜찮은 소년들을 데려가 그들의 문화와 학문, 종교를 통해 정신적 식민지화를 이루어 나가죠. 그렇게 바벨론으로 가게 된 인물 중 한 명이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입니다. 이 바벨론에서 다니엘의 삶은 어땠을까요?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나라 속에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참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비슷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만하십니까? 어렵죠. 강팍하고 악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켜가며 산다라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벨론이라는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은혜죠. 능히 세상을 살아갈 하나님의 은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갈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은혜는 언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뜻을 정할 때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바벨론으로부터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려 결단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간의 결단이 견고한가라는 것의 문제인 거죠. 우리는 참 많은 결단을 합니다. 올해는 성경을 꼭 읽어야지 라고 말하며 성경을 읽는데 창세기만 읽다가 포기하고, 아, 구약은 어려우니 신약을 읽어야겠다라고 해서 마태복음을 시작했는데 계속 마태복음만 읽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마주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내 이웃을 사랑해야지 라고 하며 소망을 가지고 가정으로 또 직장으로 나아가지만 내 속을 썩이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마주하면 바람에 불이 꺼지듯 우리 안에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은 순식간에 사라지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결단의 수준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니엘이 했던 뜻을 정한 게 무엇일까요? 그의 결단은 무엇일까요? 다니엘서를 쭉 보면 다니엘의 결단은 스스로를 굳세게 하여 어떻게든 이겨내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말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세를 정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매번 시간을 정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 그 모습 중 하나죠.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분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기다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을 만드시죠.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뜻을 정해야 합니다. 결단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결단이 어떤 강인한 정신력을 갖고 삽시다라는 것보다 오늘 더 겸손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더 우리를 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은혜의 길을 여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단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